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오백 미터 앞 고척 근린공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후회 없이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아니, 아니, 바다 튀는 거 가지고 뭐 해야고, 아니, 오버타고 뭐 하는 거, 이해하는 거야?
손님, 제가 안전하게 모실 테니까요.
삼백 미터 앞 고척근린공원
가만히 계세요.
그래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또 얘기하자고.
했던 얘기 계속 하시니까 듣기가 조금 힘들어요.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그래, 알겠습니다.
예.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서행하세요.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다 왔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 한다고? 뭐야?
하지 말라고, 그게, 씨. 그 얼마냐고 내가 물어봤잖아.
아직 다 안 왔어요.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아, 됐으니까, 그만둬. 하지 말라고 해.
여기서 내리시겠어요?
응, 응.
잠깐만요.
얼마야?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참 위험하니까요.
아, 사람이, 그, 그, 그렇게 딱딱 하라고, 그걸 하려면, 왜, 이, 지, 지금 오냐고, 지금. 따, 따, 바꿔 해, 바꿔. 아, 바꿔, 바꿔, 일단은.
저 경찰 부를게요.
아씨, 경찰 부르고 바꿔 하라고.
예. 아이고, 진짜 술을 드셔도 좀 곱게 잡숴야지.
아씨, 아재, 나도 그렇게 다 했어요.
예, 알았어요. 지금 경찰 부릅니다.
예.
지- 지금부터 저기 뭐야, 어, 나오는 또 손해 다 책임지셔야 돼요.
예.
일일입니다.
아, 예, 택시기사입니다. 어, 취객 신고하려고요.
예, 무엇 때문에 전화 주셨어요?
아, 예, 남자분이시고,
남자분이세요? 예.
예, 여기 근린공원 주유소 앞에 있습니다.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근린공원 주유소 앞에 신정동입니다.
어느 동이신데요?
신정동? 아, 고척, 예, 예.
잠시만요. 고척동이신 거죠?
예.
거기 고척도서관 부근이시고
가만히 계세요. 지금 경찰 오잖아요, 지금. 가만히 계세요. 예.
신고자분? 거기 그 고척 일일구 안전센터 부근에 있는 에스오일 주유소 말씀하시는 거 맞으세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남자 취객이 어떻게 하고 계시는데요?
어, 차에다가 침을 뱉으시고요.